음, 지금 오늘은 우리가 오다이바를 가고 있습니다. 건담 로봇도 있고 레고랜드도 있고 뭐 미래과학관도 있고 자유의 여신상도 있고, 응, 볼 게 너무 많은 거야. 와, 이제 여기서 우리가 표를 끊어야 되거든? 어, 완전 대량 난감이긴 한데, 어, 오케이. 티켓 넣고 가. 자, 내가 삼 번으로 가랬잖아. 어? 일본에서 지하철 타는 것도 어렵지 않아? <laughs> 어렵나? <laughs> 우리를 끊어줬, 끊어졌, 끊어줬으니까?
어려워요. 보기는 어려워. 물어보면 됩니다.
어, 물어보면 됩니다.
안내는 한국어로 표시됩니다.
어, 됐어. 어, 이렇게 해서, 음, 도쿄 텔레포트잖아. 이백칠십, 백사십, 이백칠십.
애들이 백사십.
어, 이백칠십이니까 이거네. 어, 가자, 가자, 가자. 저기 봐봐. 관람차가 있어. 목말라. 첫 번째 목적지인 다이바시티에 도착을 했어. 여기가 우리고 건담이 여기 있네. 완전 반대로 가야 되네. 응. 일본에 있는 다이소를 한번 가볼까? 다이소.
아빠 이것도 가.
진짜?
어.
물이 무슨 모양으로 바뀌었는데?
여기 있잖아.
해보자, 해보자.
어? 신기하다.
해보자, 엄마.
셋 중에서 뭐 살 거야?
이거.
이거? 알았어. 나머지는 꽂아놓고. 우와, 대박. 대박이다. 우와. 우와. 대박. 우와, 장난 아닌데?
나중에 우리 저 건담 변신 시간이 있으니까 그 시간 맞춰서 다시 와가지고 어 저거 변신한대.
변신을 해?
어 변신하는 걸 한번 다시 봐보기로 하자. 어.
그냥 변신만 해?
응. 우리 지금 아쿠아시티 가가지고 거기서 점심 맛있는 거 뭐 거기 돈가스 맛집이 있대. 응. 거기서 돈가스를 먹고 거, 그 건물에 바로 레고가 있어. 레고랜드가. 어. 먹으면서 레고랜드 예약하고 어 가면 될 것 같아.
엄마가 가예. 가위가위보. 엄마가 이렇게.
음. 어허.
왜야?
여기가 오다이바에서 맛있다는 돈가스 맛집이래. 가자, 가보자, 나연아. 자, 첫 번째 메뉴가 도착을 했습니다. 이게 아까 뭐였지? 카레 돈가스였나? 맛있겠다. 를 어.
이거 샐러드 소스예요. 샐러드에
아, 샐러드 소스 나도 뿌려줘, 그럼. 됐어.
점점 더 가라앉.
응. 그리고 그리고 아까 이거는 이렇게 어 스페셜 소스래.
그래서 밑에는 짜겠죠. Special salt예요.
이렇게 이렇게 뿌려 먹으래.
너무 많이 뿌리지 마세요. 짜요.
어? 너무 많은 거야? 우와, 맛있겠다. 음, 맛있다. 자, 오, 힘들지? 으. 에이, 나연이가 얼마나 잘하는지 한번 볼까요?
내려면서 여기.
자, 이제 우리 포디 Movie Experience를 하러 갑시다. 네, 크리에이티브 워크샵에서 우리가 뭐 할 거냐면 어, 카메라를 만들 거야.
카메라 만들기. 왔어.
음, 우와, 멋지네. 우선 이 자동차 봐봐. 멋있지? 멋있지? 대박이지? 우와. 우와.
우와. 얘 조종하는 거야?
아니, 저희 가족은 지금 스시집에 왔어요.
우와!
뭐, 먹어봐봐.
계란이 달아.
진짜? 계란이 달아? 다른 계란이 있어? 계란에 설탕 쳤나? 어, 진짜네? 음. 와, 진짜 예쁘다. 우와.
우와, 무지개 같다. 무지개.
やれるな、ユニコーン。
私のたった一つの望み。
もし本当にニュータイプが存在するなら、彼らにこそ箱を託したい。
저거 동영상으로 보여주면 될 것 같아.
집에 가는 지하철을 타고 있습니다. 어, 오늘도 너무 피곤하다. 어, 자리 많다.